오는 2월 6일부터 2월 19일까지 플레이스테이션에서 최대 85% 할인이 적용되는 대규모 설날 세일이 진행됩니다. 특히 이번 세일 대상에 포함된 게임들은 2024년 올해의 게임상을 수상한 최고의 작품 아스트로봇을 시작으로 이전 올해의 게임 수상 후보에 올랐던 데스 스트랜딩 2와 마블 스파이더맨 2까지 명실상부 플레이스테이션을 대표하는 흥행작과 명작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고스트 오브 요테이의 경우 출시 이후 최초 할인이 진행 중이죠. 지금부터 플레이스테이션 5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한번 플레이해볼 만한 현재 할인이 진행 중인 플레이스테이션의 주요 명작 게임들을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스트 오브 요테이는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 고스트 오브 쓰시마를 제작한 개발사가 선보이는 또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작중시대는 전작으로부터 329년이 지난 1603년으로 에도막부가 막 태동하던 시기이며 일본 최북단의 미개척지인 에조치를 주무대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플레이어는 어두운 과거를 지닌 방랑검객 아츠가 되어 혹독한 자연과 전설이 뒤엉킨 요테이산 일대를 가로지르며 오래된 원한으로 얽힌 요테이 6인방을 한 명씩 추적해 쓰러뜨리는 복수의 여정에 나서게 됩니다. 이번 작품의 오픈 월드는 전작의 장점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더욱 발전했습니다. 플레이어는 망원경으로 먼 곳을 직접 바라보고 연기가 피어오르는 건물이나 무너진 마을 같은 눈에 띄는 지점을 스스로 표시해 목적지를 정하게 됩니다. 이동할 때는 화면에 표시되는 마커를 따라가는 대신 바람의 방향을 따라 스스로 길을 찾게 되며 세계 속 지도는 조각들을 입수해 알맞은 곳에 끼워 넣는 방식으로 직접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어디를 향해 걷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풍경이 펼쳐지고 여정을 이어가다 보면 무법자들의 야영지, 침략당한 마을, 숨겨진 보물, 능력을 강화해주는 제단 같은 장소를 자연스럽게 마주하게 됩니다. 아츠는 등반 도구를 통해 절벽을 오르고 나무 사이를 뛰어넘고 높은 지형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앞길을 막는 대나무를 자르거나 갈고리로 당겨 장애물을 제거하는 방식으로 새로운 길을 만들 수도 있죠. 이번 작품에선 지형의 환경 효과 역시 크게 진화했습니다. 경사진 곳을 지날 땐 밑으로 슬라이딩을 하며 진흙밭에서 구른다면 온몸에 진흙이 묻는 디테일이 있습니다. 아츠의 전투에는 명예나 규칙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오직 살아남기 위한 본능과 판단에 따라 움직이며 그것이 전투 방식에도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숨어서 적들이 눈치채기도 전에 암살을 하거나 패기롭게 정문으로 들어가 1대1 대결을 벌일 수도 있습니다. 카타나, 쌍검, 대태도, 사슬낫, 창 등 다양한 무기는 각기 다른 상성과 역할을 지니고 있으며 적의 무장과 행동에 맞춰 무기를 바꾸는 판단이 중요합니다. 전투 중에는 적의 공격 타이밍에 맞춘 패링과 회피 이후 이어지는 반격이 핵심 요소로 작용합니다. 무장 해제에 성공할 경우 떨어진 무기를 즉석에서 집어던져 전황을 뒤집는 전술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쿠나이와 폭탄, 활과 특수화살, 화승총과 단총 등 원거리 보조무기 역시 사용할 수 있으며 이러한 무기들은 적들을 교란시키거나 혼란에 빠뜨리는 데 능하여 대규모 전투에서 흉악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모든 무기와 전투기술은 아츠가 자동으로 습득하는 방식이 아니라 세계 곳곳에 존재하는 무기 전문가들과의 만남을 통해 직접 배워나가야 합니다. 여정이 길어질수록 휴식은 중요해집니다. 아츠는 어디서든 야영지를 꾸리고 하루를 정리할 수 있으며 불을 피우고 음식을 준비하며 다음 싸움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장인과 전문가들이 이곳을 찾아와 아츠와 교류하기도 하죠. 전작에서 한층 더 발전한 방대한 중세 일본 오픈 월드에서 흥미로운 복수의 여정을 직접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더욱 깊어진 세계관과 함께 6년 만에 후속작으로 돌아온 코지마 히데오의 신작 데스 스트랜딩 2 온 더 비치를 소개합니다. 이 작품은 인류를 멸망시킨 초자연적 현상으로 인해 생명과 죽음의 경계가 무너지고 살아있는 세계와 사후세계가 뒤얽힌 상황에서 생존자들에게 목숨을 걸고 화물을 배달하는 택배기사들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지상에는 끔찍한 지옥도가 펼쳐지고 있으며 빗방울이 닿는 모든 물체의 시간을 가속시키는 기상현상 timefall이 끊임없이 내리고 죽은 자의 잔재인 BT들이 사후세계에서 넘어와 생명체를 무자비하게 사냥합니다. 이런 위협 속에서 사람들은 지하로 숨어들거나 보호된 도시 안에 고립되어 살아가게 되었고 시간이 흐르며 서로 간의 연결은 점점 사라졌으며 한때 강대했던 미국조차 결국 멸망하고 그 후신도 몰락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멸망한 세상을 가로지르는 강인한 배달부 샘 포터 브리지스가 되어 고립된 생존자들을 하나로 연결하고 새로운 희망을 전하기 위한 여정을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게임의 기본 구조는 전작과 같은 3인칭 오픈 월드 액션 방식이지만 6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만큼 기술적으로는 매우 큰 진화를 보여줍니다. 그래픽은 한층 사실감 있게 발전했으며 복잡했던 조작과 게임 내 마찰 요소는 대폭 정비되었습니다. 새로운 탈 것이 추가되고 총기 액션도 강화되어 전반적인 플레이는 훨씬 더 자유롭고 매끄러워졌습니다. 이번 작품의 무대는 오스트레일리아 대륙이며 플레이어는 이곳을 횡단하며 새로운 카이랄 네트워크를 구축해 나가게 됩니다. 지진, 폭우, 급류, 모래폭풍 등 다양한 자연재해가 여정에 영향을 주며 이동 경로 자체를 바꾸기도 하죠. 살아있는 듯 끊임없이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포터로서의 감각과 대응력을 시험받게 됩니다. 탐험 방식도 한층 확장되었습니다. 초반부터 차량이 제공되며 자동 화물 수거 기능과 기관포 같은 방어장치가 탑재된 오프로드 차량은 빠르고 효율적인 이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온라인 협동을 기반으로 대규모 자원을 수송하는 모노레일 시스템이 도입되어 이동 인프라의 구축이 하나의 전략적 컨텐츠로 작동합니다.
전투 시스템 역시 단순한 개선을 넘어 사실상 재설계에 가까운 변화를 보여줍니다. 기본적인 은신과 근접 제압은 유지되면서도 다양한 화기, 장비, 루트 선택을 통해 유연한 전투가 가능해졌고 자신만의 캐릭터 빌드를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포터로서의 운송 능력을 강화할 수도 있고 화기 중심의 전투 스타일도 가능합니다. 무기와 장비는 사용할수록 숙련도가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어 점차 고유의 전투 감각이 형성됩니다. 적의 종류와 패턴도 훨씬 다양해졌습니다. 전작의 BT 외에도 고스트 메크라는 새로운 초자연적 위협이 등장하며 각 적들은 방어력, 속도, 약점이 다르기 때문에 상황에 맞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조작면에서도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회피와 가드 같은 전통적인 액션 요소가 추가되어 전투의 밀도는 높아졌지만 전작에 비해 진입장벽은 오히려 낮아졌습니다. 백팩을 일시적으로 벗거나 특수 장비로 적을 감전시키는 등 다양한 액션이 연계되어 전투 중 선택지가 훨씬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이번 작품에는 Triple S 시스템이라는 SNS 형태의 상호작용 시스템도 새롭게 도입되었습니다. 이 시스템을 통해 게임 내 인물이나 다른 유저들의 게시물을 읽고 좋아요를 보내거나 특정 요청을 수행함으로써 이번 작품의 핵심 주제인 진정한 연결을 자연스럽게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아스트로봇은 소니의 퍼스트 파티 개발사인 팀 아소비가 선보이는 3D 액션 플랫포머 게임으로 플레이스테이션의 마스코트 아스트로가 주인공으로 활약하는 시리즈의 최신작입니다. 이번 작품은 이전보다 훨씬 스케일이 커진 풀 프라이스 게임으로 아스트로가 우주선을 타고 은하계를 넘나들며 동료들을 구출하고 다양한 행성을 탐험하는 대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게임은 총 6개 은하, 80개 이상의 레벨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행성마다 독특한 테마와 기믹, 개성 강한 보스, 숨겨진 챌린지가 준비되어 있어 매 순간 색다른 재미를 줍니다. 난이도 설계도 잘 되어 있어서 입문자부터 숙련자까지 누구나 즐기기 좋습니다. 단순히 귀엽고 쉬운 게임이 아닌 도전적인 구간도 많이 등장합니다. 플레이어는 점프, 대시, 펀치 같은 기본 액션은 물론 물대포, 꿀부츠, 제트펀치, 로봇팔 등 수십 가지의 전용 장비를 활용해 장애물을 넘고 퍼즐을 풀어야 합니다. 이런 장비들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각 스테이지의 핵심 기믹으로 작용해 창의적인 플레이를 유도하죠. 특히 이번 아스트로봇은 듀얼센스 컨트롤러의 햅틱 피드백과 적응형 트리거를 적극 활용한 것이 큰 특징인데요. 물속을 걸을 때의 저항감, 빙판 위를 미끄러질 때의 느낌, 고무판을 튕겨나갈 때의 탄력 등 손끝으로 느껴지는 감각이 게임 몰입도를 한층 끌어올려줍니다.
또한 스테이지 곳곳에는 갇혀있는 동료 봇들을 구출하거나 숨겨진 수집 요소들을 찾는 재미도 있습니다. 갓 오브 워의 크레토스, 호라이즌의 알로이, 블러드본의 사냥꾼 같은 다양한 플레이스테이션 대표 캐릭터들이 카메오로 등장해 팬이라면 반가울 연출도 마련되어 있죠. 결과적으로 이 게임은 팀 아소비 특유의 유쾌한 연출과 감각적인 레벨 디자인, 그리고 듀얼센스를 활용한 기술적 완성도까지 여러 면에서 플레이스테이션 5 전용 타이틀다운 매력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특히 아스트로봇은 2024년 진행된 올해의 게임상에서 다른 강력한 경쟁 후보 게임들을 누르고 올해의 게임상을 수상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2024년을 대표하는 플레이스테이션의 걸작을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마블 스파이더맨 2는 역대 마블 히어로 게임 중 단연 최고의 평가를 받았던 마블 스파이더맨의 정식 후속작입니다. 본작의 가장 큰 특징은 한 명의 주인공으로 진행되었던 이전작과는 달리 마치 GTA5처럼 두 명의 주인공을 자유롭게 전환하며 플레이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스파이더맨 피터 파커와 또 다른 스파이더맨 마일스 모랄레스가 등장합니다. 마일스 모랄레스는 생체 전기를 조작하는 베놈 블래스트를 사용해 거미줄로 전류를 흘려보내거나 적들에게 전기 충격파를 날릴 수 있고, 피터 파커는 4개의 날카롭고 강력한 거미다리가 달린 슈트와 새롭게 얻는 심비오트의 힘을 이용해 촉수를 통한 압도적인 무력으로 모든 적들을 쓸어버릴 수 있습니다. 이렇듯 두 명의 스파이더맨을 조종할 수 있게 되어 캐릭터 고유의 능력과 각기 다른 스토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은 물론 함께 팀워크로 적들을 공격하는 합동 공격을 펼치는 것도 가능합니다. 광활한 뉴욕의 오픈 월드를 웹 스윙으로 가로지르는 엄청난 쾌감은 역시 본작에서도 완벽하게 구현되었으며 더욱 거대한 스케일로 돌아오기까지 했는데요. 뉴욕의 상징적인 두 장소, 퀸즈와 브루클린 지역이 새롭게 추가되어 탐험할 수 있는 도시가 거의 두 배로 커짐과 동시에 웹 스윙에 이은 새로운 게임 메카닉인 웹 윙이 생겼습니다. 이것은 원작과 영화에서도 등장한 공중을 매우 빠른 속도로 날아다닐 수 있는 신규 장비로 웹 스윙과 조합해 사용할 경우 도시 탐험이 몇 배는 더 즐거워지죠. 탐험과 발견 콘텐츠 또한 전작보다 더욱 강화되어 메인 퀘스트를 진행함에 따라 다양한 활동과 스토리라인이 자연스럽게 해금될 것입니다. 건물을 둘러싼 악당 크레이븐의 공중 드론을 추격하거나 업그레이드된 스파이더맨 어플을 통해 근처에 있는 흥미로운 장소들을 발견하고 많은 뉴욕 시민들의 부탁을 들어줄 수가 있죠. 모든 활동과 퀘스트는 진행도가 올라갈수록 더 많은 보상이 제공되며 새로운 빠른 이동 기능을 해금할 수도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5의 기능으로 도시를 이동할 때 발생하는 대기 시간이 크게 줄어들기도 했고요. 여러분이 도시 탐험을 통해 더 많은 활동을 완료할수록 두 명의 스파이더맨을 더욱 다양하게 커스터마이징하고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전투와 이동기술, 스파이더맨 장비, 새로운 슈트 기능부터 원작 만화와 영화의 팬분들이 가장 좋아하실 직접 수집할 수 있는 65가지 이상의 슈트, 200가지 이상의 꾸미기 시스템이 존재하죠. 그리고 이러한 거대한 스케일과 능력에 걸맞는 굉장히 멋지고 강력한 빌런들의 등장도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이번 작품에는 무자비한 헌터 크레이븐, 사악한 괴수 리자드, 악당 베놈 등 지금껏 본 적 없는 새로운 모습의 수많은 빌런들이 등장하며 이들과 한판 겨루게 되는 도심 속의 대규모 전투와 박진감 넘치는 추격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모로 전작보다 더욱 혼란스러워진 게임 세계 속에서 심비오트에 잠식되어 더욱 강력해진 피터 파커와 신세대 히어로 마일즈 모랄레스의 활약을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스텔라 블레이드는 승리의 여신 니케의 개발사 시프트업이 선보이는 SF open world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본 작품은 에일리언 아포칼립스가 벌어진 종말 이후의 지구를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인류가 미지의 괴물 네이티브와의 전쟁에서 패배하여 우주의 콜로니로 퇴각한 이래 뒤따라가지 못하고 지구에 고립되어 버린 생존자들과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콜로니로부터 투입된 7번째 강화부대원 이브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네이티브의 지도자 엘더의 처치 임무를 수행 중인 그녀는 여행 중 다른 두 명의 든든한 조력자들을 만나게 되며 지구의 마지막으로 남은 최후의 도시 자이온에도 방문하여 살아남은 생존자들과 교류하게 됩니다. 생존자들은 외부인인 이브를 경계하지만 점차 그들을 도와주며 신뢰를 쌓을 수 있죠. 마을의 전자 게시판에서 생존자들이 내건 의뢰를 수행할 수 있으며 실종자 수색, 특정 물건 확보, 퍼즐을 푸는 의뢰부터 괴물 사냥 의뢰까지 다양한 임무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자이온뿐만 아니라 오픈 월드 곳곳에서도 곤경에 처한 NPC들을 발견할 수 있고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그들의 요청을 들어줄 수 있을 것입니다. 스텔라 블레이드의 세계는 커다란 탐험 장소가 나뉘어진 semi open world 방식의 구조로 만들어져 플레이어는 도시 자이온을 둘러싼 외곽 황무지와 사막을 자유롭게 탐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픈 월드 곳곳엔 주인공보다 먼저 도착한 강화부대가 설치한 간이 보급소가 존재하여 힘든 탐험 도중에 잠깐 재정비와 휴식을 취할 수 있는데요. 보급소의 작동은 소울게임의 방식과 비슷하고 회복약과 투척물 같은 소모성 아이템과 탄약을 보충할 수 있는 자판기를 이용하거나 새로운 스킬을 배우고 장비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파괴되어버린 구시대 문명의 폐허에선 끔찍한 외형을 가진 외계 생명체 네이티브와 통제를 잃고 미쳐 날뛰는 살인병기 로봇들이 정처 없이 잔해 속을 배회하며 보통 적들과는 차원이 다른 흉악한 보스 몬스터들 또한 주인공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런 적들과의 싸움에서 생존하기 위해선 전투기술과 장비를 강화해 캐릭터를 단련시켜야 하죠. 게임의 전투는 블레이드 앤 소울처럼 화려하고 역동적인 액션이 특징으로 등장하는 모든 적들은 각각 특유의 전투 패턴이 존재하고 그들의 공격 방식을 파악해 막기와 회피를 통해 정확한 타이밍에 대응해야 합니다.
여기서 특정 동작을 성공할 시 슬로우 모션이 발동되기도 하는데요. 이처럼 전투를 더 재미있게 만들어줄 콤보, 처형 모션, 전용 스킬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은 주인공 이브의 헤어스타일과 무기, 의상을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고 이 중엔 전통 한복과 세라복 같은 멋진 디자인을 가진 의상이 존재합니다. 2026년 플레이스테이션 설날 세일은 2월 6일부터 2월 19일까지 총 2주간 진행됩니다. 1년마다 한정된 기간에 진행되는 최고의 이벤트인 만큼 명작 게임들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꼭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